오늘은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에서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의 열에 의한 성능저하 원인을 밝혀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 저희 채널에서도 많이 이야기했던 소재인데요. 근데 도대체 이 녀석이 뭐하는 놈인지 제대로 알려드린 적이 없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페로브스카이트의 정체부터 까발려 보겠습니다.
누구냐 너?
이 녀석은 부도체, 반도체, 도체 성질뿐만 아니라 초전도 현상까지 보이는 아주 신기방기한 금속 산화물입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회티타늄석이라고도 하는데 사면체나 팔면체 아니면 입방체의 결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라는 이름은 러시아 광물학자 Perovski에서 따왔는데요. 정확하게는 1893년 러시아 우랄 산맥에서 발견됐다고 합니다. 뒤에 스키가 들어가는 이름은 그쪽 애들이 많더군요. 아무튼 페로브스카이트 산화물은 일반적으로 ABX3 구조인데요. 여기서 A와 B는 양이온이고 X는 이들과 결합하고 있는 음이온을 뜻합니다. 뭔 소리인지 모르는 분이 대부분이시겠지만 아무튼 이 구조가 굉장히 특별한 구조라는 것만 기억하세요. 이 구조가 여러 가지 우수한 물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발견한 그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과학자들이 이리저리 들춰보고 깨보고 태워보고 삶아보고 해온 겁니다. 그러면 태양전지에는 언제 처음 이 녀석을 사용했을까? 이 3차원 구조 페로브스카이트 물질은 2009년 일본 토인대학의 미야사카 교수 연구팀이 처음 사용했습니다. 당시에는 3.7% 광전 변환 효율밖에 못 만들어냈는데요. 하지만 이후에 세계 각국 과학자들이 머리 싸매고 연구한 끝에 최근에는 25% 이상까지 효율을 끌어올렸습니다. 실리콘 태양전지의 평균 17%보다 확실히 높였죠. 그런데 이 녀석은 열을 받으면 소자 성능과 수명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유를 알아야 해결을 하든지 포기를 하든지 할 텐데 알 수가 없었죠. 그걸 이번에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전주센터 정희석 박사 연구팀과 전북대학교 유연인쇄 전자전문대학원 나석인 교수 연구팀이 손을 잡고 풀어낸 겁니다. 정 박사 연구팀은 스텝용 수차 보정 투과 전자현미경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구조를 분석하는 작업을 맡았습니다. 정 박사 연구팀이 사용한 이 현미경은 무려 0.1 나노미터 수준에서 원자의 배열까지 쏙쏙 들여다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걸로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의 내부를 뚫어져라 쳐다봤더니 온도가 상승할 때 틈이 만들어지거나 원소가 이동하는 현상이 보였다는 겁니다. 구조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게 됐으니까 이제 문제 해결은 또 누군가 해내겠죠. 이번 주 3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늘 행복하세요.